야, 이 주한이 네가 돈 안 벌어다 준 거 아니야 혹시? 너 너 구라쳤지? 삼백. 아이, 그 뭐, 아이고, 아이가 있었을 수도 있지. 또 어느 날 갑자기 안고 오는 거 아니야? 여기 이주환이 아드님이다 하고. 유, 그 아니야? 어, 그 친구. 어. 에? 뭐, 뭔 소리야, 그게. 좀, 뭐가 이렇게, 이렇게 복잡해. 재혼이야? 어. 재혼한 거야? 아, 그러니까 뭘, 거기서 원래 이혼하고, 어, 와, 와서 미얀마 또 남자를 만난 거라고? 그런 건가? 아, 아, 결혼 헤어지고 여기서 또 미얀마 남자를 만났다. 야, 그게 가능한가? 야, 그러니까 법을 아는 애들이니까 아마. 아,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음, 아, 또 그렇게, 아이고, 속, 속이 아프다. 금전적으로도 많이 피해를 많이 받겠네, 친구가. 아이고, 막 또 차 뽑아주고 이런 거 아니야? 한국에서 저 걸어다니면 안 된다고 차도 뽑아주고 막, 응? 암, 암소 두 마리 사주지 않았어? 또 거기다가 시댁에다가 저기 나 사돈댁에다가 아, 아니 사돈댁이 아니라 처갓집에다가. 그래. 야, 이번에 또 불안해서 어떻게 하냐 그럼. 어? 이번에는 그냥 믿고 또 가는 거지? 그래, 그런 거야. 믿고 가는 거지. 아이고, 속, 속, 속상하다 진짜. 그래. 아이고, 얼마나 너 마음고생 많았겠냐. 지난 일이지만. 아이고, 응? 아이고. 미얀마는 언어를 뭐 써, 그럼? 미얀마 언어, 뭐, 영어? 야, 그 더 어렵지 않아? 난 처음 들어봤어, 미얀마 언어 이런 거. 그러니까 뭔가 소통도 안 되고. 야, 씨, 겁나 힘들었겠다. 야, 그럼 뭐, 야, 씨, 뭐, 아우, 어, 손짓 발짓도 안 될 거 아니야, 이거. 이거 무슨 영어가 안 되니까. 어? <laughs> 지금 그 와이프는 그래도 영어, 영어권, 영어잖아, 영어, 영어. 그러니까 국어가 영어니까 영어 겁나게 잘할 거고, 어? 따갈라고, 어. 공산당, 공산당이잖아. 어. 완전 그거네.
아, 아, 아유, 씨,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. 겁나게 어렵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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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, 어, 또 달라? 아, 우리나라, 우리나라 조그만데 막 저, 저 전라도, 경상도 막 겁내 거시기잖아. 겁나게, 어? 허벌나게 또 다른데. 그러니까 같은 한국인 제주 말씀은 이거 시부레 때려야 돼 이거는 뭐 몽둥이로 때, 어? 아이고 참 그랬구나. 얼마나 네가 진짜 마음 많이 아팠겠다. 아이고 참, 아유 참 마음이 진짜 마음이 아파. 왜? 아, 아, 참, 아, 쉬운 건 아니겠네. 그지? 아이고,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참. 쉬운 일은 없어, 세상에. 아이고, 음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.